어디까지 더 끝장을 봐야 되는데. 이 꼴 저 꼴 안 보고 깔끔하게 잘 끝냈다. 말해줘도 되잖아. 왜 자꾸 바닥을 보래. 인터넷에서만 보던 남자한테 돈 뜯기는 빙신 같은 게 나라는 거 엄마, 아버지, 세상 사람들 다 알게 난장 까야 돼. 돈 문제 얽히면서 나 보자마자 골치 아픈 얼굴 하는 거 견뎠어. 짜증스러운 얼굴 보면 다 내가 잘못한 것 같고 꼭 한 거 달라고 하는 것도 죄 지은 것 같고 그냥 이런 일을 엮인 거 자체가 다 내 잘못 같고 어쩔 수 없이 난 이래. 문제 있는 남편이랑 사는 거 이해 안 된다고 도와준답시고 억지로 뜯어내는 사람들이 나는 더 이해 안 가. 제발 그냥 두라고. 내가 아무리 바보 멍청이 같아도 좀 두라고. 도와달라고 하면 그때 도와달라고. 사람하고 끝장 보는 거 못하는 사람은 못한다고. 얼굴 붉히는 것도 힘든 사람한테 왜 죽기로 덤비래.